안녕하세요. 참세대방송 시류논평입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의 밑바탕에는 대통령의 자주국방 의지가 미약하다는 것과 수도권 과밀화 현상이 근본적인 원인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현 대통령은 취무 줄곧 한미동맹을 강조해왔고 중단하거나 축소했던 한미연합훈련도 재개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일본까지 끌어들여 한미일 군사훈련도 실시하며 일본과의 군사적 동맹과 교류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스스로의 힘으로 국가 안보를 책임지지 못하고 외세에 의존하겠다는 것입니다. 현 정부는 또한 전시작전권 반환 문제에 대해서도 매우 소극적입니다. 도대체 작전권도 구사하지 못하는 군대가 무슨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사람은 긴장하지 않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의존하는 그 대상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외부 세계와의 문제에 대해 긴장하지 않기 때문에 내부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긴장하지 않고 안이하고 방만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독자적이고 자주적으로 자신의 안보를 책임지겠다는 독립성, 자주성이 투철하다면 내부의 안정을 꾀하고 질서를 유지하며 국민의 평안을 위해서 노심초사하며 긴장할 것입니다. 안보란 아무리 국방력이 강하고 첨단 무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국내가 어수선하고 국민이 불안에 떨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상황에서는 지켜낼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외세에 의존할 생각만 하며 해이해 있으니 그 밑의 장관, 경찰청장, 서장, 구청장 등이 똑같이 해이해져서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해야 할 일을 게을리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할 것입니다. 일하지 않는 정부는 국민의 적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일하지 않는 정부는 국민의 적입니다. 그 사실을 이번 참사가 아니 그동안 수없이 반복되어 온 대형 참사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참사는 말단 담당자들이나 서장 등을 처벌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국가의 최고 책임자가 확고한 국가의식, 가치관, 세계관을 가지고 냉엄한 국제사회의 현실을 직시하며 긴장해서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입장에서 국내외 문제에 임한다는 철저한 자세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근본적인 원인인 수도권 과밀화 문제는 새삼스러운 일도 아닙니다. 이미 그 심각성을 오래전부터 깨달아 왔기 때문에 그동안 전 정부에서 지방분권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행해 왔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들이 겪지 않는 여러 가지 특이한 현상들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은 가장 특이하고도 좋지 않은 현상일 것입니다. 2천만 명이 넘는 인구가 한 지역에 밀집해 있으니 무슨 행사가 있을 때는 많은 사람이 몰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번 헬로윈처럼 연중 특별한 행사에 젊은이들이 갈만한 장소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지방 분권이 잘 되어 있고 각 지방마다 고유한 기능을 하고 나름의 매력이 있어서 인구가 골고루 분산되어 있다면 무슨 행사가 있을 때 각 지방의 명소에서 그 지역의 사람들이 모여 어울릴 수 있을 테니 이번 참사와 같은 비극적인 일은 애초에 방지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조속히 그리고 초당적으로 지방의 활성화와 중앙 권력의 지방 이양으로 수도권 인구를 전국으로 고루 분산시키는 일을 시행해야 합니다. 꼭 이번과 같은 참사가 아니더라도 수도권의 극심한 교통난과 그로 인한 에너지의 낭비, 수도권 집값, 땅값의 지나친 상승과 그로 인한 서민들의 경제적인 어려움, 공동화, 폐허화되어가는 지방 문제 등을 해결해서 효율적인 국가 운영을 하기 위해서라도 수도권 과밀화 문제는 속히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인구 5천만 명의 크지도 작지도 않은 나라입니다. 인터넷과 IT 기술의 발달로 누구나 모든 정보를 접할 수 있고 자신의 뜻을 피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문제, 발생하고 있는 현상들에 관심을 가지고 토론을 해서 이번 참사를 발전적인 밑거름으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덧없이 쓰러져간 고인들의 생명을 값어치 있게 해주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